교회 여러분, 평안한 아침 맞고 계신가요? 일월 팔일 목요일 새벽 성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새 포도주는 새 부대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의 말씀을 이어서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한마디는 노자의 도덕경 칠십육 장에 나오는 말입니다. 견강자 사지도, 유약자 생지도. 어, 딱딱하고 굳은 것은 죽음의 물이요, 부드럽고 약한 것은 삶의 물이다. 어, 경직된 율법은 낡은 가죽 부대처럼 딱딱해서 생명으로 약동하는 복음을 담는 순간 터지고 맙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어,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물었다. 우리와 바리새파 사람은 자주 금식을 하는데 왜 선생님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혼인잔치의 손님들이 신랑이 자기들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터이니 그때에는 그들이 금식할 것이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다 대고 깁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새로 된 조각이 그 옷을 당겨서 더욱더 크게 찢어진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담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가죽 부대가 터져서 포도주는 쏟아지고 가죽 부대는 못 쓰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담아야 둘 다 보존된다. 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잔치를 벌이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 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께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와 바리새파 사람들은 자주 금식하는데 왜 선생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어, 여기서 우리와 바리새파 사람들이라는 표현이 좀 특이합니다. 어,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적대적 관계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금식에 있어서는 서로의 이해가 일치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 것에 대해 문제를 제기한 것이지요. 어, 당시 바리새파 사람들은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들이 금식한 이유는 우선 회개와 속죄의 의미였습니다. 어, 그들은 이스라엘이 로마의 압제 아래 있는 것을 민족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식했고 하나님의 노여움을 풀어드려야 독립이 가능하다고 생각했기에 속죄의 의미로 금식에 매달렸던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이 대망하던 메시아를 통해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금식은 메시아를 고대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금식은 금식하지 않는 일반 대중들과 자신을 구별하고 자신들의 경건을 드러내는 형태로 변질되기에 이릅니다. 요한의 제자들 역시 금식을 했습니다. 그들의 선생인 세례 요한은 분봉왕 헤롯이 이복 동생의 아내와 불륜을 저지르는 것을 비판하다가 현재 감옥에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투옥된 스승의 고통에 동참하고 스승의 석방을 바라는 의미로 금식을 했던 것이지요. 따라서 이 두 집단에게 예수와 그 제자들의 잔치는 매우 부적절한 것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그들은 회개에 동참하지 않을 뿐 아니라 죄인들과 어울려서 오히려 더욱 죄를 짓고 있는 불경한 집단으로 보였을 것이고, 요한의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스승은 감옥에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자신의 스승과 동지적 관계였던 예수가 잔치를 벌이고 있으니 아마 상당한 배신감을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이러한 질문에 예수님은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이 자기들과 함께 있을 동안 슬퍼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유대 전통에서는 관례적인 금식의 날에 누군가가 결혼을 하면 결혼식에 참여한 손님들은 금식을 하지 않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보통 유대의 결혼식은 칠 일 동안 지속되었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신랑 신부와 손님들은 금식을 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결혼식이라는 유대의 전통을 들어서 금식을 하지 않아도 되는 예외적인 경우를 합당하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또한 이 비유를 통해 기다리던 메시아가 바로 자신이라는 사실도 은유, 은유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때는 금식할 것이라고도 이야기하십니다. 이는 자신의 죽음을 예고한 말이지요. 어, 마태복음을 기록한 당시에는 이 말씀은 이미 현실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마태 공동체는 금식을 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어, 금식 논쟁의 말미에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입는 사람이 없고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넣는 사람이 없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어, 생베 조각은 빨면 수축됩니다. 그래서 이미 수축된 헌옷을 생베 조각으로 기우게 되면 어, 빨래를 할 때 생베 조각이 수축되면서 헌옷을 더욱 찢게 됩니다. 또 새 포도주는 발효가 되면서 팽창합니다. 어, 그래서 딱딱한 낡은 부대에 넣으면 얼마 지나지 않아 부대가 터져버리지요. 그러면 왜 예수님은 금식 논쟁의 말미에 이 말씀을 하신 걸까요?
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나 바리새인들은 구약의 전통에 기대어 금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들의 입장에서는 합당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나쁜 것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금식을 고정된 틀로 여기고 금식을 하지 않는 예수와 그 제자들을 문제 삼았던 것인데요. 이것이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식만의 문제였겠습니까? 그들이 목숨처럼 지킨 안식일이나 성전 제사와 같은 모든 율법의 형식적인 틀은 이미 너무 경직되어서 그 안에 생명을 담을 수 없었습니다. 율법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사람에게 무거운 멍에를 씌우고 사람들을 정죄하는 반생명적 수단이 된 것입니다. 어, 이에 반해 예수님의 복음은 생베 조각이나 새 포도주처럼 수축하고 팽창하는 고정되지 않는 생명적 특징이 있습니다. 어, 율법의 육백십삼 개의 조항을 어, 서로 사랑하라 하는 한 가지 계명으로 포괄하기도 하고 어, 율법의 본질인 생명 살리기를 위해서 안식일과 같은 율법의 외적 조항을 과감하게 범하기도 하지요. 어, 이처럼 예수님의 복음은 생베 조각이나 새 포도주처럼 역동적인 것이어서 경직된 율법으로는 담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도 서로 사랑하라는 복음의 본질은 지키되 우리를 억누르고 구속하는 경직된 전통의 틀에는 얽매이지 않는 생명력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새 포도주를 담는 새 부대가 되길 원합니다. 경직된 전통과 생명력 있는 본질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찬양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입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